Z 폴드 세븐 이 주 넘게 사용해보았는데요. 이 정도 차이면 폴드 식스 사는 것도 괜찮겠는데요. 지금 폴드 식스를 사는 게 사십만 원 이득인 이유 딱 세 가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가격은 현재 최저가 기준으로 비교한다면 사십만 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지금부터는 이 가격 차이만큼 폴드 세븐이 더 좋은지만 따져보시면 되는데요. 먼저 외관부터 비교해보겠습니다. 이번 폴드 세븐은 딱 봐도 전작보다 두께가 많이 얇아진 게 보이시죠? 펼쳤을 때는 일 점 사 밀리미터, 접었을 때는 삼 점 이 밀리미터 더 줄어들었습니다. 바형 스마트폰인 에스 이십오 울트라와 비교해보아도 차이가 거의 없는 수준이에요. 다만 얇아진 두께가 꼭 장점인 것만은 아니에요. 측면 테두리가 손에 잘 잡히지 않고 자꾸 미끄러져서 휴대폰을 열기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이뿐만 아니라 후면 카툭튀도 눈에 더 거슬립니다. 책상에 아무렇게나 올리기는 조금 부담스러워서 케이스는 꼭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접었을 때 화면이 전체적으로 조금 더 커졌는데 화면 비율이 조금 더 일반 바형 스마트폰에 가까워졌어요. 이외에 각진 모서리나 평평한 측면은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게는 전작 대비 이십 그램 이상 가벼워졌는데요. 확실히 이번 폴드 세븐은 얇은 두께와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에 집중한 것 같습니다. 또한 항상 문제가 되었던 주름은요, 폴드 세븐에서 더 개선되었어요. 전작까지 주름에선 턱턱 걸리는 느낌이 있었는데요. 이젠 그런 느낌도 거의 없이 부드러워요. 여기까지 들으시면 무조건 폴드 세븐이 좋은 거 아닌가 하실 수 있는데요. 폴드 세븐에는 유디씨가 아닌 펀치홀이 적용되었어요. 이럴 경우 화면에 까만 먹물 한 방울 튄 느낌이 들기 때문에 웹서핑할 때 조금 거슬리죠. 즉 선택에 영향을 줄 만큼 큰 변화는 얇아진 두께와 무게, 그리고 화면 비율입니다. 다음으로 성능 변화도 살펴볼게요. 폴드 식스에 비해 성능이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는데요. 이건 에스 이십오 울트라에 사용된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 칩셋이 똑같이 탑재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성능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이 사용하기 더욱 좋아졌어요. 그렇다고 무조건 폴드 세븐을 사야 하는 건 아닙니다. 이미 폴드 식스도 충분히 좋은 성능으로 고사양 게임이나 영상 시청에는 무리가 없기 때문에요. 실사용에서 체감될 만한 큰 성능 차이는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능에 영향을 주는 또 한 가지, 램 용량에는 새로운 변화가 있는데요. 폴드 식스에서는 저장 용량 모두 십이 기가바이트 램이었는데 폴드 세븐에서는 일 테라바이트 모델에만 십육 기가바이트 램이 탑재되었습니다. 다만 십이 기가바이트 이상만 되어도 열 개 이상의 어플을 동시에 구동할 수 있어서요. 실사용에서의 체감은 크지 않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카메라 성능은 대폭 향상되었는데요. 에스 이십오 울트라와 동일한 이억 화소 메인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 폴드 식스의 오천만 화소 메인 카메라와 비교하면 무려 네 배가 더 좋아졌어요. 실제로 후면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비교해보면 이억 화소를 탑재한 폴드 세븐의 사진이 더 선명했어요. 하지만 메인 카메라 외에 초광각, 망원, 외부 전면 카메라는 기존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배터리는 사 년째 변화 없이 그대로입니다. 이번 폴드 세븐은 폴드 식스와 동일한 사천사백 밀리암페어인데요. 충전 속도도 최대 이십오 와트로 두 제품 동일합니다. 그래도 칩셋 성능의 향상 덕인지 실사용 시간은 더 늘어나긴 했죠. 하지만 저희가 직접 진행한 배터리 테스트에서는 의외의 결과를 보여주었어요. 배터리 용량 자체는 그대로라 그런지 폴드 식스랑 폴드 세븐의 사용 시간이 단 십 분도 차이나지 않았죠. 두 제품 모두 고속 충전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배터리나 충전만 고려하신다면 폴드 세븐을 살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폴드 세븐의 구매를 망설이게 되는 가장 큰 변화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S펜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화면이 넓은 폴드는 태블릿처럼 메모하면서 사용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폴드 세븐은 두께가 얇아지면서 S펜을 인식하는 부품인 digitizer를 제거해서 S펜을 못 씁니다. 폴드를 구매하는 핵심 이유 중 하나가 S펜인데 이게 빠진 건 정말 아쉬운 부분이에요. 현재 삼성이 새로운 S펜을 개발 중이라고 하는데 정확한 출시일이나 기약은 없는 상태라서요. S펜을 자주 활용하시는 분들은 폴드 식스를 구매하는 것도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오늘 알려드린 부분 정리해드릴게요. 앞서 언급했던 사십만 원 이상의 가격 차이 기억하시나요? 이번 폴드 세븐의 가장 큰 특징은 얇아진 두께와 가벼워진 무게인데요. 그만큼 S펜 미지원이나 펀치 홀 적용이라는 단점도 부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S펜과 함께 안정적인 성능의 가성비 폴드를 찾는다면 폴드 식스를, 가벼운 휴대성에 개선된 카메라를 쓰고 싶다면 폴드 세븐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단통법 폐지에 맞춰 휴대폰 바꾸시려는 분들, 저희 아정당은 영원의 휴대폰을 개통하고 추가 지원금까지 받을 수도 있는데요. 알뜰폰도 약정 없이 개통 가능하고요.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지원금, 인터넷 최대 사십팔만 원, 정수기 렌탈 최대 삼십만 원까지 약정 끝날 때마다 드립니다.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 수당으로 최대연금 지원도 가능합니다. 걱정하실 일 없도록 타사 비교 시 최대 혜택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드리는 제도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센터와 매장도 전국에 일곱 곳이나 있어 즉각적인 서비스용까지 가능하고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일팔삼삼 삼오공사 언제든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 가능합니다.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유명한데요. 이사 도중 물품 파손 시 최대 천만 원 보상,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가능합니다. 당일 추가 비용 전혀 없이 각종 서비스까지 무료로 받아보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모든 혜택이 정당해지는 곳. 세상을 아름답고 정당하게 아정당.